이 국정원장, 새로운 국정원장에 누가 될까 상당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특히 박지원 국정원장, 떠나는 국정원장의 그 전임, 소위 국정원장 역할을 하면서 조성은 등등등 여러 가지 파문을 많이 나왔던 소위 국정원장, 현 국정원장이죠. 박지원. 정말 생명력 있게 끈질기게 좋은 길, 꽃길을 걸어왔던 박지원 에, 국정원장은 앞으로 어떤 길을 또 걷게 될까요? 하여튼 새로운 국정원장의 에, 전현 의외 인물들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제일 차로 거론되는 분이 권춘택 씨라는 분인데, 이분은 에, 윤석열 정부 첫 국가정보원장 후보로 거론되지만 이분이 뭐 했던 사람이냐 하고 봤더니 주미대사관 정무 이공사인데 이분이 유력한 것으로 이렇게 언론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 권 전 공사는 국정원 공채 출신이고 또 주미대사관 근무 시절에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하고 협력을 많이 하고 또 중앙정보국을 담당했던, 협력을 담당했던 그런 분입니다. 상당히 역량이 있는 분같이 느껴집니다. 국정원을 국내 정치하고 차단하고 국내 정치와는 차단하고 미국 정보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해가지고 국정원을 이제 본래의 궤도로 해외라든가 대북 첩보기관으로 변모시키려는 윤 당선인의 의지가 거기에 실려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 권 전 공사 외에도 국정원 출신의 변영태 전 상하이 총영사, 또 주영공사를 지낸 이범찬 전 해외 북한 담당 차장보, 뭐 이런 분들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 측 인사는 국정원을 새 정부 기조에 맞게 개편하고 해외 정보 수집, 분석에 주력하는 기관으로 재편하는 역할을 하기에 적격이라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대미관계에 밝고 영어에도 능통한 분, 예, 권 전 공사는 고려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천구백팔십육 년에 국정원에 들어와서 주로 해외 파트에서 근무한 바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는 미 워싱턴 디씨 주미 대사관에서 정무 이공사 국정원 일 급으로 근무한 바가 있습니다. 이후에 국정원을 떠나서 현재는 유엔 글로벌 컴팩트 한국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에, 윤 당선인 측은 당선인은 국정원이 국내 정치에 휘둘리지 않아야 하고 해외 정보 파트도 국내 정치에 악용돼서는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강하다고 했습니다. 새 정부 국정원을 해외 대북 정보 업무에 중점을 두고 이스라엘 모사드와 같은 기관으로 재편하려 할 것이라고 어, 인수위는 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 측은 이런 차원에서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 주미대사관에서 정보협력 업무를 담당한 국정원 출신 인사들을 대상으로 인사검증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 주미대사관에서 정보협력 업무를 담당했던 국정원 출신들을 스크린했다 이겁니다. 문정부가, 아, 국, 문정부 국정원 출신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선명성이, 선명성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문정부 이후에 국정원은 무엇을 어떤 무엇을 하는 것인지 우리는 잘 국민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아, 고작 뭐 요 근래 일어난 일, 뭐, 어? 조모 씨, 예? 여성 조모 씨가, 어? 국정원장 그, 어, 박지원 원장과 함께 뭐, 어, 뭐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 뭐 등등 이런 이야기들이 언론에 많이 떠돌았을 뿐이고 그 이상 아는 것도 없습니다. 인수위 관계자는 정보기관이 정치성을 띠지 않으려면은 국정원 생리와 업무에 밝은 내부 출신 인사가 적합하다고 보고 후보군을 좁혀왔습니다. 이런 걸 보면 말이죠. 이 윤석열 이 대통령 당선자가 상당히 치밀하고 그리고 넓고 광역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그런 굉장히 진취적 기상이 엿보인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참 모든 것이 그렇게 초점을 맞추고 임기 말까지 간다면 대한민국은 훌륭한 반석 위에 올라갈 것 아닌가라는 밝은 예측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역사를 얘기할 때 아놀드 토인비의 역사 연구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 역사 연구, The Study of History라는 걸 one, two 책의 두 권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그 어, 학생 때 그 책을 읽어봤는데 거기에 감명 깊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역사는 전번된다. 그러나 사실적으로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사실. 바로 그게 역사 히스토리라는 겁니다. 역사는 절대 왜곡되지 않는다. 순간 왜곡되더라도 어느 순간에서 바로 잡혀진다. 이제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 잡혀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광주 문제도 역사로서의 바로 바로 팩트로서 사실대로 구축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사삼 사건도 그러하며 현대사는 모두가 다 한 번씩 다시 비틀린 역사의 부분들을 바로잡는 그런 역사의 시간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대한민국을 영원히 받쳐줄 정신적 사료이기 때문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